쏜다. 오케이, 보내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저격이군요. 저격 파워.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브링과 함께하는 모바일 브바일 시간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이 부로 찾아온 픽셀건 컨텐츠. 왜 픽셀건을 또 하냐고요? 현질했거든? <laughs> 자, 픽셀건. 아, 저보고 무기가 하도 구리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댓글이 깔끔하게 현질 쐈습니다. 제가 구입한 금과 보석으로 무기를 한번 장만해 볼게요. 더 이상 쩌리 무기가 아니다. 과연 무기를 좋은 걸 사면 제가 전장을 휩쓸 수 있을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고로 왔습니다. 자, 일단 메인 총부터 사야 되는데 뭐가 좋을까요? 비싼 게 좋겠지 뭐. 그냥 탑셀러? 탑셀러 좋은 거야? 능률, 발사율, 수용력인데 능률이 뭐지? 다 그냥 난 돈 많으니까. 게다가 삼십 퍼센트 세일하잖아요. 자, 다이아몬드가 <laughs> 팍팍 줄어드네. <laughs> 보조무기. 보조무기는 근데 딱히 내가 안 써 잘. 그래, 이건 일단 제쳐두고 근접도 다 잘 안 쓰고 스페셜. 스페셜 뭐 쓸까요 여러분? 이것도 탑셀러가 있네. 자, 능률 십이, 구십칠, 삼십오. 구십칠, 삼십오. 뭐, 아니 이게 좋나? 이게 좋나? <laughs> 아, 이게 삼십 퍼센트네. 에이, 사! 그냥 사! 탑셀러 사! 자, 그리고 저격수. 아, 제가 저격을 잘 안 하긴 하지만 탑셀러 사! 그냥 사! 다 사! 난 지금 현질했어! 다 사! 탑셀러. 스팅어. 장난감 폭격기 있네. 멋있긴 이게 더 멋있는데? 로켓. 아, 그냥 사! 그냥 사! 다 사! <laughs> 왕관 사! 그냥 왕관 사! 돈 많은데 사! <laughs> 사! 다 사! 돈 많으면 여러분 이렇게 좋습니다. 돈이 최고야! 애완동물도 저 샀어요. 공룡으로. 브링사우루스로 이미 구매했습니다. <laughs> 리볼버. 어, 나 양손기관총 살래. 아, 어, 돈 없네 이제. 삼십일 원밖에 없네. 다이아몬드. 아, 너무 많이 질렀나? <laughs> 행운의 체스트 한번 돌려볼까요? 남은 다이아몬드 여기다 다 쏟아 부어 보겠습니다. 자, 상자 열기. 자, 행운의 체스트까지 돌려봤고요. 모든 보석을 다 소모했습니다. 돈이 좀 남긴 했는데 저건 아직 사용하지 않을게요. 자, 그러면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겜브링 캐릭터로 과연 전장에서 일 위를 먹을 수 있을지 저랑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 많다. 여덟 명 있네. 자, 간다! 자, 아직 무기를 써본 적이 없어서 일단 무기 테스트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이거 좋을 것 같아. 따발총 아닙니까? 따발총. 자, 걸리면 다 죽는다. 나 최강, 최강이다. 최강, 최강 무기들. 난 디자비만 안 당하면 돼. 어, 저기 있다. 자, 공중에 떠봤자. 어, 야, 야, 저 뭐 날라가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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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에 뭐 온다. 저 사람 왜 날라가는 거지? 어, <laughs> 뭐 어떻게 된 거야? 브링사우루스가 지금 사람 잡았나? 야, 걸렸다! 처음에 만나는, 어, 예, 잡았습니다. 역시 강력하네요. 파괴력도 세네. 자, 따발총, 쌍권총 한번 쏴볼게요. 자, 누구야? 걸리기만 해라. 다 쏴버리겠어. 어, 야, 야, 쏜다. 누가 나 쏜다. 와우! 잡았구요! 잡았구요! 어, 쌍권총 왜 이리 세냐? 자, 그 다음 무기. 자, 이건 뭐야? 이건 뭐지? 무슨 무기지? 사람들이 안 보여. 저기 뒤에 있다! 와! <laughs> 역시 무기가 좋아도 컨트롤이 좋아야 된다는 사실. 아, 불변의 진리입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싸워볼게요. 야, 이거 총 별로 안 좋다. 너무 너무 이런데? 오! 야, 이거 한 방에 보낸 것 같아. 나도 죽었는데 적도 죽은 것 같아. 아, 저격수 쏜다. 오케이, 보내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저격이군요. 저격 파워. 어, 야, 이건 뭐야? 대포야? 오케이, 보내버렸습니다. 와, 아이템빨 좋습니다. 이게 바로 <laughs> 아이템빨이군요. 내가 죽더라도 적을 무조건 죽이는 아이템빨. 자, 이거 들고 한번 다녀볼게요. 야, 이거 할만, 어, 시간이 별로 없다. 아, 중간에 게임 도중에 들어갔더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러면 고득점 못하잖아. 아, 이럴 수가. 몇 등 한 거지? 몇 마리 죽였지? 한 네 마리 죽였나? 야, 그래도 일 위야? 아, 처음부터 시작한 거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게임이 짧지? 어쨌든 일 위입니다, 여러분. 컨트롤도 중요하지만 <laughs> 결국은 현질이구만. 현질! 자, 팀 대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쇼핑 안 한다. 나 벌써 쇼핑했다. 시작. 자, 어떤 맵이 돼도 저는 두렵지 않아요. 저의 최강 무기들 때문에. 자, 덤벼라. 다 쏴버릴 거야. 레드팀 오기만 해봐라. 어, 북적북적거리네. 벌써부터 난리 났다. 불나고 난리야. 자, 예측샷. 아, 빗나갔고. 예측샷. 어! 어, 죽였다, 죽였다. 그래, 죽였어. 어, 어쨌든 간에 죽였습니다. 자, 브링사우루스 저격 한번 보여줘. 자, 오면 다 쏴버린다. 저격. 저격 준비. 야, 저격 발사! 오케이, 성공. 자, 저격 준비. 자, 적이 오면 바로 쏘는 겁니다. 자, 레드팀 오기만 해봐라. 다 쏜다. 야, 빗나갔다. 쐈나? 어, 모르겠어. 아, 저격이 힘들다. 자, 이걸로 바꿀게요. 아, 이거 구린데? 자, 이걸로 바꿀까? 자, 쌍따발총, 쌍따발총 위력을 보여줄게. 영웅, 영웅 본색이다. 아! 하하, 나이스. 자, 죽었고요. 자, 쌍따발총 한 번 더. 자, 얘 뭐야? 오토바이 타고 다니냐? 어, 죽었고. 자, 수류탄 까! 그냥 가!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람보총? 람보총 갈겨라! 아, 야, 야, 우리 편이다. 미안해요. 야, 이거 로봇도 있고? 야, 우리 편이 얼마나 아이템이지 빵빵한데 우리, 우리 팀에게 덤빌라 그래. 야, 야, 스팅어! 야, 야, 장전하고 피하고 발사! 발사! 나도 죽고 너도 죽고 다 죽자. <laughs> 자, 지금 어떻게 됐지? 잘 되고 있는 건가? 우리 팀이 이기고 있는 것 같죠? 아무리 봐도. 자, 우리 팀이 워낙에 제가 지금 아이템 빵빵해서 질 수가 없죠. 자, 죽어라! 야, 이거 속도가 너무 느리다 근데. 자, 저격으로 보냈고요. 야, 이거 뭐야? 총 뭐야 이거? 야, 엄청 강력한데? 포탑이 있네? 자, 포탑이고 뭐고 다 날려버립니다. 저는 포탑 같은 건 다 소용없어요. 따발총! 따발총! 오케이, 헤드샷 헤드샷. 야, 뭐야? 아하하! 일 대일 승부에서 발리다니. 창피하고요. 자, 빨간 애들이 득실득실거리네. 우리, 우리 영토에서 건방지게. 야, 얘 왜 안 죽어? 죽었나? 이거 렉인가? 이렇게 많이 맞았는데 안 죽어? 어떻게 된 거야?
얘 왜 안 죽지? 이거 렉이고요. 렉, 렉한테 정신을 뺏기면 안 돼요. 혼선을 주고 있어 우리 편에게. 오케이, 보내버렸습니다. 보냈고요. 또 어디야? 여기야? 이건 내가 보낸다. 보냈고요. 자, 수류탄 한번 깎게요 미리. 오케이. 자, 스팅어, 스팅어 아주 강력한 파괴력. 가라! 로켓 발사! 로켓 발사! 아이고, 아이고. 로켓 발사! 오케이, 보냈습니다. 좋습니다. 자, 저격 한번 보여줘. 저격, 저격샷! 아유, 아유. 자, 저격합니다. 저격. 저격샷. 아이고, 너무 가까우니까 근데 힘들긴 힘들다, 조준이. 하! 보내버렸고요. 자, 와라. 저격이다. 저격이 준비돼 있다. 걸리면 다 죽는다. 자, 대기, 대기. 싸! 오케이, 보냈고. 자, 저격 준비. 싸! 아이고야, 아깝다. 보낼 수 있었는데. 자, 수류탄 던져. 아무것도 안 될 때 수류탄이야, 무조건. 자, 저격 준비. 싸! 아, 자, 당겨. 싸! 아, 아, 안 된다. 우리 편이 죽였다, 그래도. 자, 저격 대기, 저격 대기 하겠습니다. 싸! 우야, 씨. 저격을 피해, 감히 잡았고요. 자, 레이저 이거 구린데, 구린데 한번 써볼게요, 그래도. 나 이게 제일 구린 것 같아, 이 총이. 어, 그래도 잡았다. 바보 녀석. 구린 총으로 죽다니. 나와라. 걸리면 다 죽는다. 다 죽는다. 나에게 걸리면 다 죽는다. 어, 시간이 다 됐다. 시간이 다 됐다. 공격할 필요도 없을 것 같다. 자, 일 위가 과연 누굴까? 내가 일 위 할 수 있을까, 과연? 자, 순위가 기대됩니다. 우리가 무조건 승리하는 거고요. 자, 어떻게 됐을까? 야, 트로피도 많이 주네. 야, 부동의 일 위 십칠 킬! 이게 바로 현질의 힘! <laughs> 팀 deathmatch hard carry, 개인 데스매치 그냥 발라버려. 그럼 남은 건 뭘까요? 협동 서바이벌? 깃발 잡기? 죽음의 게임? 이건 뭐야? 이건 뭐 협동 서바이벌 한번 해볼까? 최고 난이도 주세요. 최고 난이도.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명이네. 자, 나의 무기들로 다 발라버리겠어. 자, 다 덤벼. 수류탄 그냥 막 써주면 돼. 아낄 필요도 없어요. 자, 아무튼 뭐 저 지금 열심히 잡겠습니다. 뭐 되게 쉽게 잡히네요. 파괴력이 엄청납니다, 진짜. 뭐 그냥 몇 방 안 쏘면 다 죽네. 자, 브링사우루스도 물어뜯고 좀비 기고 까마귀 날리고 좋아요. 현질을 왜 하는지 이제 알겠네. 아, 이게 현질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너무 나는데? 예전 총으로는 뭐 헤드샷을 몇 대를 꽂아야 죽고 이랬었는데, 과연 이게 내 실력이 좋아진 걸까, 무기가 좋아진 걸까, 괴리감이 들면서 어, 약간 허무함도 오긴 하는데 어쨌든 내가 지금 잘 죽이고 있으니까 기분은 좋고, 이 기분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현질을 할 수 있으면 하면 참 좋네요. 결국 돈이 최고란 말인가? 이런 물질 만능주의. 자, 어쨌든 어, 고급 무기로 열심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야, 죽어라 마법사. 자, 나가라, 죽어라. 뭐 없냐? 끝난 거야? 벌써? 이렇게 싱거워? 자, 식물 죽고요. 야, 얘들이 근처에 나오지를 못한다. 몬스터들이 하도 싸대니까. 자, 마지막. 오케이, 끝났습니다.
승리네, 승리. 아, 점수도 제가 일 등이에요. 아무래도 현질한 덕분이겠죠. 레벨 오인데. 와, 이거 레벨은 철렙인데 절 무시했다간 아주 큰 코 다치는 거야. <laughs> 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의 댓글로 무시받았던 저의 아픈 상처를 현질로 치유하는 그런 픽셀건 컨텐츠를 즐겨봤습니다. 어, 저는 아무리 현질을 해도 그래도 기본 컨트롤이 있으니까 일 등은 할 수 없겠지 싶었는데 이거 웬걸 <laughs> 현질이 답이네. 픽셀건 좋은 무기들을 장착한 덕분에 일 등을 할 수 있었고요. 이 좋은 무기들로 좀 더 빡시고 좀 더 팀을 하드 캐리하는 그런 컨텐츠를 앞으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픽셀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 더 이상 현질은 없다. <laughs> 너무 비싸. 바이바이.